22년 임인년은 검은 호랑이의 해라고 한다. 호랑이는 예로부터 벽사의 의미가 있어 재앙과 역병을 물리친다고 한다. 코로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해가 되기를 바라본다. 집주인분이 추워졌다며 동파주의에 신경 쓰라고 문자를 주셨다. 작년 다른 원룸에 살 때는 보일러비를 아끼다가 얼어버려서 기사님을 불렀고 3만원의 돈이 나갔었다. 보일러를 최저 온도로 바꾸고 베란다를 확인했다. 보일러관은 보온 처리가 됐고 창문들은 뽁뽁이로 마감 처리가 돼 있었다. 세탁기에 연결된 수도관 하나는 연결이 안 돼 있었다. 일단 군대에서 사용한 내복으로 수도관을 감쌌다. 호스가 연결이 안 돼서 확인하니 이빨 하나가 빠져 있었다.
아.
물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전 세입자도 연결 안 한 거 보니 냅둬도 될 것 같다. 날이 추워져서 작년에 싸게 구입한 롱패딩을 꺼내 입었다. 보관할 공간이 없어 가방에 쑤셔놨더니 주름이 잔뜩 있었다. 물건은 본질을 다하면 버리게 된다고 한다. 펜은 잉크를 다 쓰면 버리게 되고 전염병이 걸린 가축들은 살처분하게 된다. 하지만 인간은 눈이 안 보이고 귀가 안 들리는 등 열등하다고 버리지 않는다. 인간은 본질을 논할 수 없는 존재라고 한다. 우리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 생각한다. 겉모습은 쭈글하지만 나에게 따뜻함을 안겨주는 패딩을 입고 출근을 했다. 은행 오픈을 하고 정리를 하는데 ATM기 위에 BTS 사진이 찍힌 교통카드가 있었다. 각도에 따라 두 가지 모습이 보이는 멋진 카드였다. 카드를 잃어버린 BTS 팬분에게 위로를 건네고 싶었다. 점심시간 팥죽을 먹었다. 이모님이 팥죽은 액운을 날려준다고 하셨다. 남은 시간 하모니카를 불렀다. 악보는 유튜브에서 찾는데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서 캐롤 악보가 나와서 불렀다. 시간 날 때는 책을 읽는다. 요즘 읽고 있는 책은 트렌드 코리아 2022다. 사회주의자 마르크스는 하부구조라는 경제에 따라 문화, 사회, 정치 등 사회에 전반적인 영향을 준다고 한다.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코로나 사태로 인한 사회적 변화를 알려주고 사회적 변화에 따른 트렌드와 트렌드에 따른 경제 현황을 알려줬다. 요즘 유행하는 MBTI에 대해서도 설명이 나왔다. 코로나 여파로 가족 단위가 개인으로 축소를 가속화했고 가족 단위가 파편화된 나노사회가 형성됐다. 사회적 접촉이 떨어지면서 인간의 정체성을 찾으려는 욕구를 MBTI가 해소해준다고 한다. TMI지만 나의 MBTI는 INFP다. 이상적인 몽상가라고 한다.
나의 유튜브 목적도 내 삶을 영상이라는 창작물로 표현하고 싶은 마음이 크다. 지금 2년째 영상을 만들지만 구독자도 적기도 하고 상업적으로 겨냥해서 만들기도 싫다. 현재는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내가 느끼고 경험한 것들을 온전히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다. 나눠주시는 케이크를 받고 퇴근을 했다. 코로나 백신을 맞기 위해 일찍 퇴근을 했다. 계속 안 맞다가 이번에 처음 맞게 되었다. 내 몸은 건강하니 접종에 부작용은 없을 테고 백신 패스가 불편해 맞았다. 헌혈로 받은 영화 관람권으로 새로 개봉한 매트릭스를 보러 갔다. 한두 달 전에도 왔었는데 모든 상영관이 백신 패스가 있어야 볼 수 있다고 해서 환불을 받고 집으로 돌아왔다. 작년부터 기부한 단체에서 달력을 우편으로 보내줬다. 법정 기부금 단체로 모금을 최대한 어려운 이들에게 사용한다고 한다. 한 달에 10,000원 정도의 기부금이고 10,000원의 가치로 괜찮다고 생각한다. 달력에는 한 해 동안 내 기부금으로 누굴 도와줬는지 알려줘서 뿌듯한 느낌이 든다. 이번 달력을 보니 자립준비생들을 지원하나 보다. 월마다 레시피가 있는데 출처는 하루 한 끼라는 요리 채널에서 제공해줬다. 다음에 깐풍두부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내 인생 처음으로 받는 커다란 케이크이다. 촛불을 꺼버려서 다시 붙였다. 시간이 지나 12월 31일 금요일, 연말이라며 직장에서 아웃백 음식을 포장해서 먹었다. 12월 마지막 날이어서 일찍 퇴근을 했다. 정시 롯데타워에서 카운트다운을 한다고 해서 핸드폰으로 찍기 편한 곳을 찾아다녔다. 호수 끝으로 오니 한 폭에 담을 수 있는 곳을 찾았다. 호수가 조금씩 얼고 있었다. 작년에는 호수가 얼어 빙판이 되고 그 위에 눈이 쌓여 엄청 예뻤는데 이번에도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다이소를 들렀다. 한 분이 댓글로 화분을 창밖에 두면 위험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화분을 지지해줄 흙을 구매했다. 집으로 돌아와 화분을 눌러줬다. 처음에는 밑에 인도가 없어 벽돌로 하려고 했는데 혹시 몰라 그나마 밀도가 적은 부드러운 흙으로 대체했다. 어느 정도 시간이 되어 롯데타워에 가봤다. 외국인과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
카운트다운 할 시간이 다가와 호수 끝으로 이동했다. 사람들이 정말 많았다. 이번 한 해는 좋은 일들이 많았다. 아버지도 별탈 없으시고 이제 내 할 일에만 집중을 하면 되니 그것으로 만족한다. 2022년은 어떻게 지낼 것인지 생각해본다. 옛날에 들었는데 강수진이라는 발레리나의 인터뷰에서 과거로 돌아가고 싶냐 물었는데 자신은 매일 힘들게 연습한 것이 아까워 과거로 안 돌아간다고 했다. 나는 평범한 사람이어서 열심히는 못 살 것 같지만 지나간 과거를 후회하면서 살고 싶지는 않다. 소크라테스는 인간이라는 존재를 사실 별로 아는 것이 없다는 무지의 질을 말했고, 철학자 니체는 여동생에게 보내는 편지의 내용은 만약 네가 영혼의 평화와 행복을 원하면 믿어라. 다만 네가 진리의 사도가 되려면 질문하라고 했다. 지구는 가만히 있고 하늘이 움직인다는 천동설에서 지구가 움직인다는 지동설로 바뀌었다. 바뀌는 와중에 천동설을 기반해서 지동설이 탄생한 것이 아니다. 과학은 발전하는 것이 아닌 탐구의 영역이라고 본다. 결론은 편견 없이 세상을 살아가며 느끼며 배우고 싶다. 22년에는 내가 어떠한 삶을 살며 배우고 느낄 것인지 궁금하다. 영상 봐주시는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건 상투적이고 건강이 우선이니 잘 챙기시고 하시는 일, 원하시는 일 잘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